자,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이일 때 양수 알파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차 함수가 있는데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라는 것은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하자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더하기 k가, 자, x축은 y가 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y에다가 영을 넣게 되면 이 이차 방정식의 이게 어, 이제 방정식으로 바뀌었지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거다. 자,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근의 차가 근의 차가 이 루트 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루트 이. 그러면 우리가 베타가 더 크다고 가정을 하자. 그러면 베타에서 알파를 뺀 이 차가 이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제 k 값을 구하라고 했다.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여기 밑에다가 적자. 알파 더하기 베타는 두 근의 합은 이 케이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k. 그러면 이제 이 세 식을 이용해서 k 값을 구해내면 된다. 자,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, 이 형태는 우리가 여러 번 봤습니다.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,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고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. 자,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이 루트 이 제곱하면 팔이 되고, 그 다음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, 그 다음에 여기에 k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케이, 그래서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고 사로 나눠버리면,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과 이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양수 k라고 했기 때문에 k는 이가 됩니다.